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지금 카메라를 켠 것 같은데 제가 어디를 가고 있냐면 좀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아주. 그래서 지금 보여드리려고 가고 있어요. 와, 장미 진짜 예쁘다. 여기는 저희가 이제 팝업을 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 팝업 현장에 나와 있고, 성수동에서 이제 한 일주일 정도 남았어가지고 제가 요즘 이거 준비하느라 정신이 없었어요. 정신이. 예. 이 호점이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돈이 없어. 예. 팝업이라도 하는 게 어딥니까? 어, 여기가 이제 카페 공간이고, 아, 너무 예뻐. 아, 효은이 아시죠? 네, 효은이가 지금 공사를 진행하고 있고, 이제 여기 반대편이 더샘 화장품이 이제 디피 되고, 여기서 이제 행사를 하게 될 거예요. 일단 행사는 한 십칠 일 정도 하고, 저희 오픈은 가서 음료랑 뭐 디저트 이런 것들 같이 판매를 할 예정이고, 그래서 지금 계속 메뉴 개발을 하고 있어요. 일단 그래서 현장에서도 계속 있어야 돼가지고 새로운 직원분들을 뽑았고, 저는 아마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매장도 보고 팝업 현장도 가보고 계속 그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쉬는 날이 없어요. 여기 팝업 현장은 또 매일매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한테도 엄청 중요한 팝업이 될 거고, 어, 이제 한 일주일 정도 남았으니까 공사도 거의 뭐 며칠 내로 끝날 거고, 저는 음료랑 디저트 빨리 마무리하고, 어쨌든 직접적으로 운영을 해야 되니까 정리할 것들이 꽤 많아요. 그리고 진짜 잘 해내야 돼. 중요한 행사니까. 저희도 그렇고 뭐 더샘은 더 원래 이제 더샘 행사니까 사실 저희는 옆에 꼬다리 꼬다리로 껴서 하는 거지. 아무튼 너무 감사한 일이죠. 예, 팝업을 할 수 있다는 게. 일단 매장으로 가서 얼른 음료랑 이런 것들 좀 마무리 좀 해야겠어요. 음, 그렇게. 민경님, 저희 한번 세팅을 해볼까요?
쇼핑하실 거라고요?
세팅. <laughs> 쇼핑할 돈이 없는데요. 짠. 이 새로 만든 더샘 컵이에요. 세팅, 세팅.
아니 이거 그렇게 하면 저희 깨트려요.
세팅 좀 하시라고. <laughs> 협박을 또.
되게 신중한 거거든요.
여러분, 이거는 모카마스터인데 진짜 좋아요. 여기 이백? 근데 이게 거의 마, 마지노선인 것 같은데요?
오, 여덟 잔 안 나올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게 총 몇 장이죠 지금? 여섯 장?
여섯 잔.
그럼 여섯 잔으로 합시다, 맥시멈.
좋아요.
여러분, 이게 진짜 좋아요. 원두를 먼저 담아서 여기 그라인더에 갈아주면 끝! 필터지 꽂고 그라인딩된 원두 넣어주면 이게 끝이요.
네, 이게 끝.
그리고 꽂고
자, 여기 빨리 맥시멈에 있죠?
켜고.
킬게요.
네. 이러면은 이제 여기서 물을 끓이거든요. 그럼 여기로 이제 물이 나오면 그냥 끝. 이게 진짜 개편해요. 어, 이렇게 물이 끓죠? 그럼 이렇게 원두에 물을 적셔줍니다. 이야, 이야, 이게 진짜, 이야, 커피가 나오고 있어요. 이야, 아, 이거 진짜 편해요. 아, 맛도 맛있고 너무 좋아요. 저희는 지금 여섯 잔 분량을 내리고 있어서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리는데, 이렇게 눌러놓고 중간에 체크 한 번씩 하면서 하면은 너무 편하니까 이제 팝업 현장에서 바쁠 수도 있으니까 이걸로 좀 대체를 하려고 해요. 오잉? 아이씨, 이게 끝입니다. 이거는 이제 에이드 두 종류. 그리고 이거는 이제 컨실러 모양의 디저트예요. 디저트가 하나 더 있는데 그건 아직 미완성. 짠. 이게 이제 복숭아고, 이게 이제 자몽, 그리고 이거는 이제 핸드드립 커피고, 이거는 이제 디저트. 디저트 하나가 더 추가가 돼야 되고, 요즘 이거 만드느라 정신이 없어요. 복숭아. 어, 어 맛있어.
그쵸. 저 자몽에이드 좋아하는데 이거 이번 거 복숭아가 너무 맛있어요.
와, 와 이거 오진다. 자몽. 어, 어, 시원. 어, 어야 맛있다. 어, 진짜 맛있어.
맛있다니까요?
그리고 커피. 음, 커피도 맛있어 이거. 더샘 오프 에이에스엠알.
안 들릴걸요?
음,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요. 어때요? 안에 그 망고랑 오렌지가 있어요.
음.
씹히죠?
아니요?
어, 안 씹혀요?
삼킨 것 같은데요?
아, 그러면 여기 없는 부분을 드셨나 보다. 여기 보면, 여기 안에 보면 이렇게 있어요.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그쵸?
맞아요.
드셔보세요. 아, 연기를 하시라니까, <laughs> 민영님은.
맛있는데요?
맛있죠?
너무 맛있는데요?
이제 행사 때 사람들만 좋아하면 끝! 이제는 뭐 식재료 같은 거나 그리고 저희 이제 같이 일할 직원들 팝업에서 일을 할 때 안내문 같은 것들도 좀 정리를 해줘야 되고, 할 게 이만저만이 아니에요. 근데 하면서도 뭔가 저도 새로 배우는 것들도 너무 많고 그래서 너무 좋은 기회고 뭔가 조금 저희 오프를 조금 더 알릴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고 스스로도 뭔가 좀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기회다. 아, 그래서 일단 문제가 너무 많았었어. 막 일정 같은 것도 너무 꼬이고 막 그래가지고 쉽지 않았다. 쉽지 않았다. 월요일. 저희 매장이 월요일날 휴무잖아요? 근데 출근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행사가 어, 오 일 디 마이너스 오 아니다. 오늘 월요일 화, 수, 목, 금, 포 사 일. 사 일이 남아서 무조건 나와야 되고 지난주에도 나왔었는데 아 이게 진짜 얼마 안 남아가지고 아, 준비할 게 너무 많아요. 빨리빨리 해야 돼. 빨리빨리. 어? 뭐하고 있는 거야? 정신 못 차리고 빨리 해야지. 어? 그래서 일단은 오늘 또 이제 저희 디저트랑 이런 거 만드는 것 좀 준비 좀 해놓고 식재료 같은 것도 좀 계산하고 뭐 그런 식으로 좀 일을 해야죠. 예. 그치만 너무 재밌어. 재밌지? 재밌어. 어. 시작하기 전에 일단 커피를 한 잔 마시고 스타트! 머신을 쓰면 또 마감을 해야 되니까 핸드 드립. 콜롬비아랑 에티오피아 중에는 에티오피아. 따뜻한 거 아이스, 아이스. 스타트. Cheers. 음, 맛있어. 음, 음, 맛있어. 음, 뭐 먼저 해야 되지?
뭐를 먼저 해야 효과적일까? 오케이, 오프 디저트 먼저 만들어 놓고, 그리고 행사 관련된 디저트들 먼저 만들어 놓고, 식재료 사야 될 것도 정리하고, 안내문 같은 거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집기류 같은 거 더 사야 될 거 정리하고, 행사장 한 바퀴 돌아보고 와야겠다. 오케이. 아씨, 시간이 될라나? 일단 해보는 거지 뭐. 아니 그리고 여러분, 이 선글라스 있죠? 이 진짜 개 좋아요. 이게 봐봐, 탁, 탁, 착, 끝. 개꿀. 착. 하, 에어컨 틀어야겠다. 너무 덥다. 씨. 근데 지금 제가 <laughs> 주방에서 너무 엄청 열심히 만들고 있었는데 뭔가 막 손님 목소리가 나가지고 나가봤거든요. 오늘 쉬는 날인데 오셔가지고, 원래는 이제 웬만하면은 예전에는 이런 경우가 좀 있었는데 최근에는 없었거든요. 근데 오셔가지고 막 지방에서 오셨다고 해서 나갔다가 다시 오셨거든요. 그래서 쉬는 날인데 그냥 판매를 했습니다. 너무 감사하게 막 엄청 고마워해 주셔가지고 저도 너무 <laughs> 기분이 좋아요. 네, 너무 기분 좋게 네, 판매를 했습니다. 어쨌든 아, 뭐 이렇게 멀리서 와주시면 너무 진짜 너무 감사해요. 네, 와, 진짜. 어, 놔주셔도 되는데.
아, 진짜 잘 먹었습니다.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
아, 감사합니다.
얘가 남겼어요. 전 다 먹었는데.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제가 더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어, 저는 일단은 이제 테스트할 건 다 만들었으니까 손님도 이제 가셨어요. 그래서 현장으로 좀 갔다가 현장 근처에서 카페를 가서 작업을 좀 해야겠어요. 그 여기 지금 이제 뭐 막 젠틀몬스터랑 누데이크랑 뭐 템버린즈 이제 본사 짓는다고 해서 건물 짓고 있는데, 이야, 이야, 이거 뭐가 부러지겠다. 저거는 선글라스를 몇 개를 팔아야 저 건물을 올릴 수 있는 거야? 야, 대단하구만 아주. 네, 저는 저런 건물이 부럽지가 않아요. 난 나니까. 사실 개부러워. 존나 부러워. 짠, 도착. 이제 여기가 더샘 행사장이에요. 이야, 이야. 그 이건 저예요. 라라라. 뭐야? 근데 내 머리 왜 이렇게 자갈치야? 아이씨.
행사
이야, 여기에 내 얼굴이 딱, 딱, 요렇게, 요렇게. 음, 차량. 아, 이제 조금씩 더 바뀌었어. 여기가 이제 야외 공간. 어, 너무 예쁜데? 이렇게 입구까지 조경이 싹, 싹. 물론 내가 한 건 아니고. 더샘 오프 오프푸푸푸. 아, 이제 하루가 남았어요. 마지막 하루. 그래서 아침에 와서 또 디저트 열심히 만들고, 지금 이제 거의 열 시가 됐거든요. 그래서 현장을 또 가야 돼요. 왜냐하면 이제 오늘 기물들이 좀 들어온다 해가지고 지금 또 현장을 가야 돼요. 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시작도 안 했는데 벌써 피곤해. 아, 이게 진짜 잘할 수 있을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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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할 수 있을까? 아, 일단 현장으로 좀 출발해봐야겠어요. 제가 항상 걸어가는 길로 가고 있는데 카메라를 안 챙겨왔어. 왜냐하면 오늘은 영상을 딱 찍어야겠다고 마음을 먹었거든요. 그 전에는 이 찍을 엄두가 안 났어. 이 나름 또 계산을 하거든요. 아, 오늘 유튜브를 찍고 뭘 하고 뭘 하고 뭘 하겠다 했는데 영상은 내 머릿속에 없었어. <laughs> 너무 정신이 없었어가지고. 근데 오늘은 이제 마지막 날이기도 하고, 오늘 이제 집기 이런 거 다 기사님들이 가져오시고 저는 이제 매장에 있는 것들 다 또 갖다 놔야 되는데, 아, 그래서 오늘 거의 하루 종일 왔다 갔다 해야 될 것 같아. 아니 근데 오늘 왜 이렇게 조용하냐? 아직 시간이 열 시밖에 안 돼서 그런가? 아닌데, 이렇게 조용할 리가 없는데. 야, 다들 출근을 안 하시나 보다. 거기 번개장터 같은데 줄이 서 있네. 아, 씨발 카메라 하다가 씨발 쏟았어. 아이씨. 이야, 여기 조경 봐, 조경. 여기는 모르시는 분이고, 조경을, 아, 조경을 너무 잘했어. 어, 내가 한 건 아니지만 너무 잘했어.
이야, 이제 여기 기물들이 들어와야 됩니다. 이제 여기는 더샘에 관련된 것들. 오, 근데 이거 너무 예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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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리고 오늘의 나 자갈치 기사님 먼저 오시지. 오늘 왜 이렇게 사람이 없나 했더니 오늘 현충일이었어요. 빨간 날. 나만 몰랐어. 씨. 아, 이제 집게도 다 왔고. 오호. 저희가 제빙기를 설치를 했는데 부족할 것 같아서 급하게 하나 더 추가. 오케이.